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현재 바이오 종목 중에서 가장 뜨거운 종목인 HLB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내용들 돈 되는 정보 많이 가져왔습니다 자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겠고요 현 시점 시장 상황이 다시 한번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시황부터 말씀드리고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를 보시게 되면 지수 자체는 전반적으로 바닥을 높여가면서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로 보여집니다. 다만, 보시다시피 지금 지수가 상단 추세선을 막고 좀 내려오는 상황이 되고 있죠. 자, 물론 대외적인 변수들도 영향을 주고 있지만 자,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영향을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코스닥은 860포인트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고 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2022년 말까지 하락장이 끝났고요. 자, 올해는 확실하게 미국 금리 인상이 끝났다는 분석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진행될 것으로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삼각수렴되고 이 추세선을 돌파해주면 지수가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장이 안 좋다고 해서 절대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차트 흐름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HLB 주봉 차트 보시게 되면 크게 보면은 상당 기간 동안 6만 원과 5만 원대에서 계속해서 눌리는 흐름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2019년 이후로는 6만 원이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을 해서 주가가 눌리고 있었고요. 자, 2022년부터는 5만 원 기준으로 주가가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그런데 올해 들어서서 이러한 모든 저항대를 다 뚫고서 강하게 올라줬었는데 이런 상승은 일반적인 수준의 상승세가 아니죠. 자, 그러니까 상당히 자금력을 가진 세력의 상승 의지가 정말 강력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물론 코스피 상장 이슈라던가 리보세라 입의 영향도 컸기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쉽게 죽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차트 아래 보시면은 RSI 지표가 있죠. 이 RSI 지표는 종목의 고점 파악과 저점을 파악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RSI 지표상 HLB의 고점은 86에서 87에 형성되는 경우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유봉상으로 봤을 때요 자, 그래서 직전 고점 129,000원도 RSI 수치가 89일 때 하락이 나왔었죠 그래서 꼭이 지표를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은 67 정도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는 과열권에서 이탈했고요 85,000원까지 하락한다면 은 충분한 반등을 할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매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본격적인 상승세가 시작된 지난 12월에 공매도 수량이 대략적으로 750만 주가 됐었습니다. 이 공매도 세력이 당시에도 손절을 감행하면서 물량을 많이 축소한 상황이었었고요. 자, 지금은 계속해서 축소를 더해서 310만 주 정도 물량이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손실을 굉장히 크게 보고 있다는 것이죠. 자, HLB가 코스피 상반기에 이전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자, 이 물량들 전부 다 청산하게 되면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갈수 있겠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보세라닙으로 인한 실적 전망이 매우 밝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5년간 최소 4배에서 5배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사측에서 전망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리보세라닙 3상과 그 결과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좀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예상 실적은요. 2014년 매출 7,500억, 영업이익 4,800억에서 5년 뒤인 2029년에 매출 3조 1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2조 7천억이나 됩니다. 거의 5년 만에 5배 이상의 실적이 가능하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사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리보세나립 3상과 관련된 부분과 임상 결과에 대한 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거의 성공에 근접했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리보세라닙과 칸렐리 주맙을 병용한 간암 1차 글로벌 임상 3상 결과가 세계 최고 견위 의과학 학술지 란셋에 게재가 됐는데요 국내 기업 항암제가 란셋에 실린 게 최초입니다 자 최초라는 사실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자, 그만큼 결과가 우수한 것이고요 임상 3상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미국과 중국 13개 국가에서 환자 543명을 대상으로 해서 진행을 했고요. 자. 표적 항암제 리보세라닙과 면역 항암제 표준 치료제 소라페닙과 대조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자, 그런데 여러 가지 기준들에서 비교군 어, 대비해서 유의미한 수준으로 개선을 했고요. 위약보다 환자 사망 위험을 40에서 50% 정도 낮췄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기존 승인 약물들 임상 결과들 중에서 가장 우수한 수치를 나타냈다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간암 1차 치료제 신약을 넘어서서 세계 최고의 간암 치료제가 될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돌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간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리보세라닙 글로벌 3상 결과에 대해서 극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HLB가 간암 분야 권위 높은 그 전문가들과 화상으로 전문가 평가 회의를 개최했었고요. 자각 전문가들이 최근 간암 치료 트렌드로 자리 잡은 면역 항암제와 신생혈관 억제제의 조합이라는 자, 이러한 점과 글로벌 임상에서 높은 효능을 입증했다는 점을 들어서 새로운 간암 1차 치료 옵션으로 기대가 된다는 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부작용과 관련해서도 전문가 의견을 말씀드려보자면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부작용으로 인한 치료 중단율이 4% 정도로 자, 매우 낮았기 때문에 리보세라닙 부작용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즉 부작용도 낮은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HLB 그룹이 미국 정부 주도의 캔서 X에 처음으로 합류를 해서 암정복 프로젝트의 일원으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자, 캔서 X는 향후 25년간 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50% 이상 낮춰 보겠다라고 하는 바이든 정부의 캔서 문샷 정책을 실질적으로 이끌어 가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 그룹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번에 HLB가 이끌어낸 그 결과를 미국에서도 인정하고 있다는 증표가 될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상승 차트에 대해서도 말씀드리자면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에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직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 차트상 거래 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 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매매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 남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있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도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에서 20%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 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이 대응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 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타점, 그리고 매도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hlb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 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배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7623-3169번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진거겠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어하지 마시고요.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